팔월 달에 심은 거 토마토를 그때는 살리는 게 어렵네.
예. 어제는 예. 많이 죽었어요, 토마토가. 아까 많이 뽑아버리고 저기 뭐야 딸기 심었다고 하더라고. 또 많이 나오고 <laughs> 키로수가 많이 나가니까.
달 거 아니요, 당도도.
한번 드셔보세요. 맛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좋아.
오까지.
와, 진짜 크네.
저게
아, 바닥에서.
예, 바닥권은 안 한다고 하더라고. 이게 올라가서 있으면은 토마토가 얼어요.
그렇지.
얼어갖고 안 익더라고. 상품 가치도 없고 못 팔아요, 그거.
음,
하고 작년에 제가 엄청 버렸어, 그거. 그리고 터지, 지금은 터는, 터지는 건 없는데, 이게 어느 농가 가면은 뭐 물 많이 줘서 터졌다. 어느 농가 가니까 칼슘을 안 줘서 터진다. 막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칼슘 넣었더니 안 터더라고.
음. 칼슘이 조직을 단단하게 하나 보네.
예.
모종은 칠월 달에 맞췄을 거 아니야. 유월 달?
아마 유월 달쯤 맞췄, 구월인가 유월인가 맞췄어요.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정식을 팔월 초?
팔월 오일, 육일 그, 그때 심죠.
음. 그때는 될 수 있으면 이 바닥에 멀칭을 안 하는 게 좋다는 거네.
예.
열 때문에.
예.
그럼 얘를 안 하고 이제 심어서 키우다가
키우다가 한 이 주, 삼 주 있다가 이거 작업을 해야죠.
아, 이제 그 뒤에 이걸 세운 거네.
예, 근데 힘들어요. 이게, 이게, 이게 뭐랄까, 이게 호치키스가 힘들어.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근데 차라리 좀 늦게 심는 게 나아요. 차라리 이십이나 이십오일쯤 팔월.
음.
그리고 멀칭 씌우고
그리고 정식하고 얼마 있다가 이게 이제 두 달 뒤부터는 수확.
두 달, 딱 두 달 뒤. 예. 근데 오, 작년에는 딱 두 달이었는데 올해는 두 달하고 일주일 더 갔죠.
응. 음. 야, 이렇게 큰 방울토마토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가지고. <laughs> 이 대추 방울토마토가 와, 진짜. 어.
이제 가면 갈수록 위, 위에 가면 갈수록 이제 작아져요.
아, 이제
영양분이 그 밑에 것을 많이 먹, 빨, 빨리니까. 뿌리에서 가깝잖아요, 영양분이.
예.
그러니까 빨아먹으니까 많이 열매가 큰데 이제 위에 가면 갈수록 머니까 영양분이 이제 덜 빨죠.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이제 작아지는 거죠, 토마토.
음.
이야, 참 대단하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시월 일일경부터 따는 거네. 시월 중순부터.
예.
그때부터 따면 이제 몇 월 달까지 수확해?
안 죽고 저기 하면은 지금 유월 때까지 갖고 가려고요. 오월이나 유월쯤.
유월.
예, 오월이나 유월.
음.
지금 올 겨울에 또 춥다고 하는데
아, 추우면 여기 대포 안 떼고 이제
안 돼. 기름값이 너무 비싸니까.
삼중 하우스에 수막 틀고 최대한 땅으로 이제 위로 세우지 않고 바닥에서 어, 그렇게 하면 난방료는 전혀 안 들고.
예, 수막 틀고 이게 눕, 최대한 눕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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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죠.
어, 이거 하우스 두 동을 토마토를 혼자 하는 거네.
세동이에요, 세동.
아니, 세 동을 참 혼자서.
예, 예,
아내가 이제 간혹 도와줄 때도 있고.
예,
아, 그럼 괜찮네.
예, 괜찮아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부부, 부부끼리 여기에는 세동, 세동, 네 동어도 괜찮을 거예요, 아마.
음, 네 동도.
오십 센티미터 뛰고. 근데 간격이 이게 얼마만큼 신, 이게 농가마다 틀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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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삼십오 센티미터, 저 봄에 심은 거는 삼십오 센티미터 심었는데,
음, 음.
근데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아,
추비값하고 뭐 약값, 이게, 예.
토마토가. 그래도 그만큼 또 수익은 나오긴 나오잖아.
근데 많이 깨져요. 근데 생각보다.
아, 들어가는 비용이.
예, 이게 하우스 한 동에 두 동 했었거든요, 토마토를.
어.
네 줄 심었어요, 네 줄. 지금 여섯 줄이고.
아, 아, 이제 지금 둘, 넷, 여섯 줄?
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음. 아, 가상에는 한 줄로 심고, 가운데는 두 줄.
예, 가지랑이 한 줄로. 예.
어, 간격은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예. 그래 알이 크더라고요.
아, 더 촘촘히시니까 조금 작고.
예. 이러기가 좀 불편하고 속도도 안 나고, 야네들이 엉켜요.
음.
이렇게 붙어요. 이파리끼리 붙으니까 이러기가 불편해.
아, 이제 밀실되니까.
예.
그리고 웃자라기도 하고.
예.
음.
그래야 이게 알이 크더라고.
음. 요즘에 왜 대추가 사과 대추라고 해서 이만한 거 있어.
예. 예.
그거보다 더 커, 어떻게. 어.
그나마 다행히 지금 안 터져서 다행이에요.
어.
터지면은, 아우, 이러기도 힘들고, 다 버려야 하고.
그러니까 하여튼 최대한 수막하고 난방 안 해가지고 해서 하려고 이걸 이제 최대한 이제 땅바닥으로 눕혀서 온도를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
예. 예.
어, 그러면 터널을 안 하고?
터널 덮는 거요?
어, 여기다 왜 이렇게 그건 음, 아, 그러네 참.
예, 못 하죠. 흙 때문에.
잎은 미리미리 다 줄기에서 다 잘라내는 거야?
예.
아,
잎은 잘라줘요.
그럼 이,
여기 이건 있어야 돼. 이게 토마토가 있잖아요.
어, 아, 그 잎은,
이 여기 이 이파리는 있어야 돼. 예. 그래야 얘네들이 커요.
어, 그럼 클 때까지 놔두는 거야?
예.
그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완전 크면은 이제 자르고 또 자르고 세 개.
음, 아, 여기는, 아, 모종이 없어서.
뭐가 없어갖고, 뭐가 없어갖고.
그럼 모종을 내가 선택해서 육묘장에다 부탁을 하는 거야?
예, 그쵸.
어,
뭐, 저, 품종이 이제 뭐, 뭐 마사토 심고 싶으면 마사토, 노나리 심고 있으면 노나리.
아우, 이쁘다, 진짜.
유월달에 뽑고 시, 이게 심은 거예요, 지금.
음,
여기 보다시피 이거 잘랐어요. 여기 봐보면 여기.
음, 그러네.
여기 잘랐잖아요.
두덕을 그러니까 로타리 안 치고 그냥 다시 여기다, 음, 옆에다 심은 거네.
이거 다 심었었어요. 예.
아, 그래서 여 빈 구역이 있구나.
예.
음,
이제 또 이번에 이제 만약 이게 끝나면은 여기다 이제 또 가운데에다가 심어야죠.
음.
도타에 안 치고
아, 두덕을 그럼, 음,
그냥 놔두고 이 상태에 놔두고 이것만 이제 줄기만 갖다 버리고 여기다 심어도 돼요.
어, 양옆으로, 음, 음,
예. 여기다 심어도 되는데 그냥 여기다 심으려고 이거는.
한 줄로,
예, 한 줄로 삼십오 센티미터 해가지고 지금 여기는 오, 원래 오십 센티미터인데 다음에는 삼십오, 삼십오 한 개, 한 줄기는 이쪽으로 가고 이쪽은 이쪽으로 오고 줄 작업을 줄 작업을 예, 지금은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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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줄로, 두 줄로, 아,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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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음,
그렇게 하려고.
한 줄이 두 줄 되는 거네.
예.
음, 이야, 그러니까.
그래야 나중에 또 이러기도 편하고 이파리 이파리 자르는 것도 편하고.
그러면 겨울에도 저 벌들 계속 데리고?
별은 겨울 되면 수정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
그렇겠지, 뜨거워, 추운데.
음, 예, 춥거나 저기 하면은 뭐 덥, 덥거나 하면은 수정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어떻게?
근데 수, 그 뭐야 손으로 톤 수정해야 돼.
아, 손으로.
예, 인공 수정해야 돼.
음, 벌이 저렇게 날아가서 수정하네. 벌들도 바쁘네, 밥 먹고 살기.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야, 그 이걸 팔월 달에 심어서 내년 오월 달까지 가려고 난방도 없이 아이디어 진짜 끝내준다. 그러고 어 그래.
그거는 제가 봤으니까. 근데 거기는 기름을 뗐어요. 보일러를 뗐어.
음. 그리고 여기는 지주대도 없이 여기 삼중 하우스 삼십이 티 파이프에다가 다 이렇게 다 매달아서 할 수 있도록 돼 있네.
끊어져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해줘야 돼, 이게.
아, 위에다가 일주일에 한 번꼴로 그냥
예. 지금은 이제 겨울 되면 이제 한 열흘에 한 번. 이것도 따줘야 하고, 이런 것도.
젖순도
예. 따주면서 이렇게 해야 돼.
음, 양분을 뺏어가니까.
양보, 예. 이거 없으면 이제 알이 커지니까.
음.
저기서 병균 막 올라, 들어오더라고.
아, 하우스 밖에 그 뚝이라든지 이런데 풀.
예. 예, 예. 풀이, 그, 올 봄에 여기가 많이 죽었어요. 이쪽, 이쪽 줄이.
아, 거기서 이제 벌레 타고 들어와서.
예. 이쪽 줄이 많이 죽었어.
그러니까 하우스 주변을 깨끗하게 해야 되네.
음. 총차 같은 거 많이 들어와갖고, 많이 토마토가 죽었어.
어, 음. 그러니까 하우스 주변을 아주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지 되네.